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진수쌤입니다. 오늘은 제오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결과 분석에 대해 브리핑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전체 평균, 두 번째 각 캠퍼스별 점수 분석, 세 번째 합격자들의 점수 변화 추이, 마지막 네 번째 칠월 현장 출결 및 열품타 순공시간 분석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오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전체 평균 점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일 점, 최고점 구십칠 점 오 점, 상위 십 퍼센트 칠십오 점, 상위 이십 퍼센트 육십오 점, 상위 삼십 퍼센트는 오십팔 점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제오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캠퍼스별 점수 분석입니다. 우선 강남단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남단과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이 점 팔 점, 최고점 구십칠 점 오 점, 상위 십 퍼센트 칠십오 점, 상위 이십 퍼센트 육십삼 점 오 점, 상위 삼십 퍼센트는 오십칠 점 칠오 점으로 분석이 되었으며, 신촌단과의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삼 점 이 점, 최고점 팔십 점, 상위 십 퍼센트 칠십이 점 오 점, 상위 이십 퍼센트 육십오 점, 상위 삼십 퍼센트는 육십 점으로 분석이 되었으며, 최고점은 강남단과에서 나왔으며 전체 평균 점수가 높은 캠퍼스는 신촌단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점수대별 대표 학생들의 진학대학입니다. 칠월 사십 점대 학생부터 팔십 점대 학생까지 그래프를 통해 점수 변화 추이를 기록해 두었으니 여러분들이 현재 받은 점수와 비교 분석해가며 확인해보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칠월 사십 점대 학생입니다. 다음 칠월 오십 점대 학생, 다음 칠월 육십 점대 학생, 다음 칠월 칠십 점대 학생, 네, 마지막으로 칠월 팔십 점대 학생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칠월 강남 및 신촌단과 출석률입니다. 우선 강남단과 출석률은 약 팔십삼 퍼센트, 결석률은 약 십칠 퍼센트로 확인이 되었으며, 신촌단과 출석률은 약 팔십오 퍼센트, 결석률은 약 십오 퍼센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칠월 열품타 순공시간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칠월 한 달간 가장 많은 시간을 기록한 학생은 약 삼백오십팔 시간, 그 다음 평균 시간 기록자들의 시간은 약 이백십팔 시간으로 확인이 되었으며, 어, 최다 시간 기록자의 일일 평균 공부시간 환산한 시간은 약 십일 점 오 시간, 평균 시간 기록자의 일일 평균 공부시간으로 환산한 시간은 약 일곱 시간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세요. 대박나는 팔월 보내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